아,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의 삶을 어긋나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정확하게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시편 팔십 편 일 절 말씀 보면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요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 요셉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요셉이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요셉은 형들의 손에서 애굽으로 팔려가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말씀하세요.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죄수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심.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왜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노예로 팔고 내가 왜 죄수가 되어지고 내가 왜 감옥에서 수년간의 세월을 보내야 됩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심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성경은 그것이 어떻게 마-, 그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인도하셨다라고요. 요셉이 가장 좋은 애굽의 어떤 엘리트들이 아닌 학교를 나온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특별 교사가 있어서 그가 스승에게 배운 것도 아닙니다. 그가 배우고 그가 익힌 시간은요, 노예고 죄수였어요. 보디발 장군 집이었고 감옥에서 만난 자신의 스승은요, 감옥에서 만난 술관원, 떡관원, 정치범들, 그들이 요셉의 스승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인도하셨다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 요셉의 시간을 억울함과 답답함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안에서 요셉을 만들어 가세요. 환경 탓하지 마십시오. 요셉의 환경은 정말 좋지 않았어요. 근데 그 환경 안에서 하나님이 요셉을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이 쓰시는 시간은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의 그 환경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형편에 놓였든지 하나님의 뜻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셉이 누가 그가 무너졌다 말합니까? 누가 그런 데 있으면 망가진다 말합니까? 아니요. 요셉은 오히려 더 노예에서, 더 그는 죄수의 감옥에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내일에 대한 생각을 하면요, 다 희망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내일을 생각하면요, 두려움도 있고 어떤 경우는 마음속에 큰 염려도 있고 걱정도 다가올 수 있습니다. 나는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난 노년이 어떻게 될 것인가? 내 미래는 어떻게 되겠나? 내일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기대가 되십니까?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합니다.
올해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우리는 알지 못해요. 우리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장래를 알게 해주시지 않으셨어요. 과거의 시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아, 그런 일이 있었지, 아, 그때 그렇게 하면 좋았을 텐데, 과거의 시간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우리가 좋은 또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거는 우리 인생에 또 좋은 교훈을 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미래에 대해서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미래는 어떻게 우리의 삶이 펼쳐지겠는가. 다만 꿈을 갖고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미래를 기대하면서 펼쳐나가는 것뿐입니다. 미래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요셉이 살던 시대에 그 시대 애굽의 왕, 애굽의 왕은 자신의 애굽을 통치하는 절대적인 지존자 바로였습니다. 바로라는 사람은요, 애굽의 그 강대국을 통치했던 거란 왕이에요. 그가 마음만 먹으면 정적도 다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의 마음속에도 늘 두려움이 있었어요. 염려가 있었습니다. 무엇이요? 이 나라가 미래가 어떻게 되겠는가? 우리 왕조가 어떻게 되겠는가? 계속 왕조가 바뀌었는데 우리 이 왕조는 어떻게 되겠는가? 앞으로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되겠는가? 자기에게 불만이 있고 정적이 되겠다는 사람은 제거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미래의 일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는가? 나의 운명은 이 나라와 함께 어떻게 되겠는가? 이것이 왕의 마음속에 있지 않았겠습니까? 어느 날 바로 왕이 두 번의 꿈을 겹쳐 꿉니다. 요셉 왕의 꿈으로 인해서 왕 앞에 서게 되면 단순한 우연의 꿈은 아니었어요. 왕이 꿈을 꾼 것과 요셉의 등장은 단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요셉이라는 사람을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이라는 사람을 이제 역사의 무대 아래 그를 이제 끌어내야 돼요. 요셉이 나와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열두 지파를 이제 땅의 모래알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이제 만들 터전을 준비시켜야 됐어요. 그리고 다가올 흉년을 하나님은 미리 보신 것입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요셉이라는 인물을 하나님 준비시켰고 이제 바로 앞에 서게 된 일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바로에게 미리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바로가 봤지만 그 꿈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으로 일할 일에 대해서 바로에게 보여줬지만 바로는 그 일이 무슨 일인지 해석이 안 됩니다. 그 해석은 하나님의 종이 할 수 있게 되어진 해석이었어요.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셨고 이십오 절에 보십시오. 요셉이 말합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이르되 바로의 꿈은 하나입니다. 왕이시여, 당신의 꿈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십니다. 당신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요셉이 이와 같이 풀 수 있는 것은요, 요셉은 하나님의 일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앞으로 일을 해나갈지를 요셉은 지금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의 꿈을 듣는 그 순간에 요셉은 간단하게 해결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당신에게 보신 겁니다. 여러분들, 요셉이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감옥에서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노예 생활하면서 자신의 존재를 잃지 않았어요. 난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형편이 어떠한 모습으로 있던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노예일 때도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죄수로 감옥에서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은 노예로 있었든지 죄수로 있든지 요셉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이제 그 꿈을 풀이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셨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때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미리 말씀해 주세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으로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으로 내가 그들을 데려가려 하노라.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실 일을 지금 모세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모세는 가서 전합니다. 여러분들, 당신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이 노예 애굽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데려가실 것입니다. 사람 믿어지겠습니까? 근데 지금 하나님이 하실 일을 모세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모세는 그것을 보았고 그 이야기를 들었고, 모세는 가서 그 이야기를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은 황폐하고 척박한 땅, 이미 본토 백성들이 다 끌려가지만 그 땅에 다시 회복되실 것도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요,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을 내가 다시 만날 것이고 너희들을 다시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다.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미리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미래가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미래가. 우리 함께 따라서 합니다. 미래의 결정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누가 합니까? 미래 결정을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요셉에게 지금 바로의 이 두 번의 꿈을 해석하게 하십니다. 미리 보여주신 하나님. 이제 앞으로 풍년도 있고 하나님이 결정하셨어요. 또 앞으로 흉년도 있고 하나님이 결정하셨어요. 사람들은 미래의 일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내 앞으로 일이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두렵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마십시오. 기대하십시오. 궁금해하면은 점장이 찾아가는 거예요.
점장이 찾아가서 내가 잘 될 것 같나 안 될 것 같나 물어봅니다. 그 점장이가 지금 자기가 지옥 갈 줄 압니까 모릅니까? 그 사람 자기 지옥 갈 줄 알아 몰라요? 그런 사람한테 지금 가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사 가는 게, 내가 지금 하는 게, 내가 이 일이 잘 될지 어떨지, 내 사업이 어떨지, 내가 그 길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 사람 만날지 안 만나, 안 만나야 될지. 여러분들, 점장이는요, 우리의 미래를 아, 용하다, 맞춘다. 아이들이 물어보십시오. 아이들도 맞춘다니까요, 때로는요. 애들도 맞춰요, 때로는. 뭐 도안이 뭐 압니까? 여러분들, 귀신들도 때로는 맞춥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그 영혼들이 지옥에 갈 것을 왜 모릅니까? 우리가 점을 보러 가는 순간에 우리가 이미 열어주는 거예요, 문을. 점을 보는 순간에 열어주는 겁니다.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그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점은 우리가 귀신을 받아들이는 시간이에요. 절대 점 보지 마십시오. 접촉도 하지 마십시오. 타로점이라 해서 카페도 있더라고 보니까요. 카페에서 차 한잔 마시면 와가지고 그냥 봐준다라는 거예요. 타로 카페 가지고 어, 뭐 얼마 좀 만 원인가 얼마 내주면은 차 한잔 마시면서 애들이 가볍게 보는 거예요. 뭐 차 한잔 마시면서 한 뭐 좀 쓰면서 와서 점 봐준다는 거예요. 귀신에게 문 열어주지 마십시오. 그들이 들어옵니다. 그들이 들어오면 그들은 주님은 우리의 생명을 풍성케 하신 주님이시지만 그들은 우리를 죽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죽여요. 답답해할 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어디서 물어볼까? 여러분들, 장래를 하나님은 감추어 두셨어요. 장래를 감춰 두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지금 내일, 내후년을 모르고 사니까 오늘도 우리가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내가 맨날 며칠에 어느 시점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이야 알아보십시오. 뭐 살겠습니까? 내가 어느 날 맨날 며칠 내가 어떻게 해서 내가 죽을 거, 내가 언제 죽을 것이야 라고 막 죽음의 날을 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견디겠습니까? 내가 무엇으로 죽나, 병들어 죽나, 사고로 죽나, 왜 죽나, 왜 죽나, 그거 생각하다 먼저 죽어버립니다. 견디겠어요? 스트레스 받아서. 어떤 일을 미리 있을 것인가 하나님은 다 감춰놓으셨어요. 미리를 알지 못하도록 감추셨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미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은 신실하게 살아가면은 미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장해 주십니다. 이미 우리는 미래를 보장받은 자들이에요. 어떻게 해요? 영원한 생명으로. 중간 과정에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걱정 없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과정이에요. 우리 결과를 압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갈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들, 미래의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면 내일도 믿음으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내일은 우리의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요셉 바로의 꿈에서 반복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십육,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요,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의 흉년이니. 여러분들 칠 년을 찾아냅니다. 칠 년. 겹쳐 꾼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신 것이라. 요셉은 지금 바로 왕이 이해가 될 만큼 구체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일곱, 일곱, 일곱이라는 단어는요, 칠 년, 칠 년입니다. 앞으로 풍년이 칠 년 있고 뒤에 흉년이 칠 년 있는데, 뒤에 흉년이 너무나 극심하기 때문에 앞에 풍년의 칠 년을 잊어버릴 정도로 뒤에 있는 흉년은 아주 극심합니다. 그래서 그 풍년을 인하여, 그 흉년으로 인하여 이 땅은 기근으로 망합니다. 어, 왕이 이 소리 듣고 나서 얼마나 놀랐겠어요. 이 땅이 망합니다. 그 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는 풍년을 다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라 왕이 지금 나라가 망한다는 소식을 들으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어찌할꼬. 여러분들 여기서 문제만 내놓으면요, 요셉은 문제 사람이 되지는 거예요. 요셉은 문재인 되는 겁니다. 문재인 많이 듣던 이름 같은데 문제 사람 되는 거예요. 대안을 내놔, 대안을 대안을 내놔야죠. 답을 내놔야죠. 문제만 말하면 뭡니까? 문제만 말하면 문제 사람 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요 대안을 내놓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함께 있습니다. 시작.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삼십사, 삼십오 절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의 흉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삼십오 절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들 이제 해마다 풍년이 들 때 이십 퍼센트씩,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씩을 저축해 두십시오. 창고도 질 필요 없습니다. 각 성읍에, 각 성읍에 그 창고로 다 모아놓으십시오. 여러분들 방법도 기준도 너무나 선명한 거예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얼마큼 준비해야 되는지, 어디다 준비해야 되는지까지 요셉은 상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풍년의 이십 퍼센트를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라.
요셉은 대안을 내놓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어떤 대안을 통해서요, 애굽이 부를 쌓게 되어져요. 애굽이 큰 부를 갖게 되십니다. 애굽 국가가 부유해져요. 나중에 그들의 가축까지, 나중에 그 땅까지 나라가 다 소유할 만큼 애굽의 이 정치가, 애굽의 이 지금 이 경제 이 논리가요, 한 국가를, 애굽을 부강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우리 중요한 것을 발견합니다. 아, 그러면 내가 아, 수입의 이십 퍼센트 저축해야겠구나 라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어요. 내 부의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그렇게 쌓아놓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 이유가 중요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복을 받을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요셉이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애굽이라는 나라가 부유한 나라가 되어져야 그 땅에 그 다음 일이 펼쳐져요. 어떤 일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그곳으로 옮기시어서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그 민족을 그곳에서 번성케 하십니다. 그 터전이 바로 어디가 되어집니까? 애굽이 되어지는 거예요. 애굽이 가나안 나라에서 먹고 살기 힘든 나라면은 이스라엘 와서 못 견딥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여러분들 가나안 나라면요, 다른 나라 못 받아요. 근데 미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잘 사는 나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 들어오니까 다 수용하고 그들에게 다 뭐 먹고 살도록 다 해주지 않습니까? 북한에 다 들어가 보십시오. 그 나라 사람들이요, 다 같이 굶어 죽어버리지 되겠습니까? 애굽이라는 나라를 하나님 부유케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부유해져야 하나님의 민족이 거기서 싹을 터요. 몇 명으로 나옵니까? 칠십 명 정도 내려가요. 야곱의 자손들이 몇 명이 나옵니까? 이백만 명이 넘게 나옵니다. 이백만 명을 먹이고 입히고 살려면요, 그 나라가 잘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애굽에 부를 주십니다. 누굴 통해서요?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애굽을 부요케 하셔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초를 닦게 하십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내가 열심히 저축하고 부를 모아야 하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왜 미래에 내 삶이, 내가 왜 부자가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자가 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부가 되어지면은 우리 마지막 눈 감을 때 할렐루야로 맞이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아금아금 나 살기 위해 바닥만 대다가 죽어버리면요, 에휴, 인생 이렇게 살다 살았나, 내가 뭐하다 살다가 간 거야, 후회함 눈물 흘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삶에 분명한 목적 있는 사람들은요, 내가 왜 열심히 해야 되고 내가 왜 부를 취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확실한 목표 있는 사람들은요, 그들은 가슴 벅참 속에서 눈을 맞이합니다. 가슴 벅참 속에 죽음을 맞이해요. 주님, 나 가요. 나 주님 주신 사명 다 감당하고 주님께 갑니다. 주님 아시지요? 저 기대 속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지금 애굽의 중년을 준비케 하시고 부를 준비케 하시요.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은 미래를 보게 하셨고 미래에 올 흉년과 풍년을 지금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 요셉은 그가 이곳까지 올 때까지 요셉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의 도움을 받고 그러니까 좋은 학교를 나오고 좋은 스승을 만나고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그는 빚어진 사람들입니다. 환경을 탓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얼마든지 빚으시고 하나님은 이 시대 하나님 필요한 사람을 우리를 얼마든지 사용하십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미래가 미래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품으십시오. 요셉은 꿈을 꾸었어요. 열두 단이 고개를 숙여요. 별들이 머리를 숙입니다. 해와 달이 머리를 숙여요. 하나님이 그를 주신 꿈은요, 하나님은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훗날 그가 보게 되십니다. 그리고 그는 그 꿈을 갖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그는 지금 바로란 사람의 꿈을 풀어줌으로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주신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이 무엇입니까? 복음 전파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증거되도록, 확장되도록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예수 믿게 되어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나를 통하여 누군가 예수라는 말을 듣게 되어진다면 하나님이 그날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 사람의 귀에 아무도 들리지 않았어요. 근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의 귀에다가, 그 사람의 영혼에다가 예수님 당신 사랑해요. 하나님 당신 사랑해요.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이 들려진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미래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우리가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면 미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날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가 분명하시길 축복합니다. 전 우리 성도들이 모두가 다 주 안에서 잘 되어진 한 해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잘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힘있게 증거되어지도록 여러분들의 목표를 거기 맞추십시오. 하나님이 그 인생들에게 하나님 마음껏 하나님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요셉이란 작은 인물을 통하여 하나님 애굽에서 큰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 그가 죄수로 그가 노예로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만드시고 빚어가신 하나님, 이제 요셉이란 인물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스라엘 이백만 명이라는 이상의 숫자를 하나님 성장하는 터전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의 우리의 모습을 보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환경이 척박한 환경일지라도 하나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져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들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미래의 주님이신 하나님, 우리의 미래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여 줄 믿습니다. 주여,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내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 역사를 우리 모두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